할렐루야. 우리 앞뒤 옆에 계신 분들과 인사 나누면서 감사하며 삽시다. 잘 오셨습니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지난 목요일 수능 시험이 있었습니다. 매년 수, 수능 시험 날이면 꼭 일어나는 진풍경들이 있죠. 시험 당일 아침 학생들이 경찰차나 오토바이를 타고 시험장에 도착해 뛰어가는 이런 진풍경들이 펼쳐집니다. 올해도 경찰차를 타고 시험장에 간 학생들이 전국적으로 백칠십팔 명이 되었다고 합니다. 경찰 에스코트를 받은 건수는 이백십사 건이었고 수험표, 시계 등 물품을 전달한 건수만도 열세 건이었다고 합니다. 특히 이번 수능시험은 영화를 방불케 하는 그런 일도 있었다고 하죠. 시험장을 착각한 학생이 경찰의 도움을 요청했고 시험장 문이 닫히기까지는 남은 시간은 십 분 남짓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수험생이 시험 봐야 하는 고사장이 어디인지 제대로 알지 못해서 바로 출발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경찰이 급히 교육당국 담당자에게 전화를 걸었고 고사장 위치를 파악하는 데만 오 분의 시간이 소요되었습니다. 그렇게 수험생이 경찰차에 탄 시간이 오전 여덟 시 칠 분이었다고 합니다. 충청고에서 시험장까지는 사 킬로미터가량 남아 있었고 시간은 삼 분 정도밖에 남아있지 않았다고, 어, 기사에서, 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출동 경관인 김지환 경사는 충청고 입구에서 영화 같은 주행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자욱한 연기와 함께 굉음 소리를 내면서 거리를 달리기 시작했고 주변에는 자욱한 연기와 고무 타는 냄새로 아주 가득했다고 합니다. 지나가던 사람들은요, 이 막 고무 타는 냄새와 막 굉음이 나니까 이게 무슨 상황이야 하면서 어리둥절했다라고 하죠. 그렇게 강변을 따라서 경찰차는 달렸고 초조하게 애태우던 학생은 여덟 시 십 분경에 학교 정문을 통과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수험생은 김지환 경사에게 얼마나 감사해야 하고 있을까요? 만약 일 초라도 늦었다면 이 수험생은 고사장에 입실하지도 못했을 것이고 어쩔 수 없이 재수를 해야만 했을 겁니다. 여러분, 올 한 해를 돌아보시면서 여러분들은 무엇에 감사하고 계십니까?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참 감사할 일이 많은데 그 감사할 조건 속에서 여러분들은 얼마나 감사하며 살아오셨나 하는 것입니다. 며칠 전 책을 읽다가 참 감동적인 사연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세 자녀의 운동화도 사줄 수 없을 만큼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부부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세탁기가 고장났는데 새 것을 살 능력이 안 되어서 이 아버지가 중고 거래 사이트를 검색했고 세탁기를 내놓은 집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집에 그 세탁기를 찾으러 갔습니다. 고급 가구와 최신식 제품들이 가득한 크고 멋진 집을 둘러보면서 그는 마음이 무척 울적해졌습니다. 한숨을 쉬면서 세탁기를 내오던 그는 자기 삶의 어려움을 세탁기 판매했던 주인에게 푸념처럼 토로하기 시작했습니다. 경제적인 여유가 없어서 이렇게 중고 세탁기를 구입하게 되었으며 삼남매를 키우는데 두 아들은 얼마나 개구장이인지 잠시도 가만히 있지 못해서 신발이 남아나질 않는다며 그 신발도 제대로 사줄 형편이 안 되어서 걱정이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갑자기 주인집 두 부부의 얼굴이 굳어졌다고 합니다. 특히 여자분은 그 이야기를 듣고 고개를 푹 숙인 채 방으로 뛰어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세 자녀의 아버지는 혹시 내가 무슨 말 실수를 했나 싶어서 몹시 당황해하고 있는데 그 남자 주인이 이런 말을 했다고 하죠. 우리에게 딸 하나가 있는데 그 딸은 선천적인 병이 있어서 세상에 태어나 십이 년이 되도록 지금까지 한 발자국도 걸어본 적이 없습니다. 아마도 제 아내는 신발이 남아나질 않는다는 그 말에 가슴이 아팠던 것 같습니다. 세 아이의 아버지는 세탁기를 가지고 집으로 돌아왔고 집 현관문을 열자 나뒹굴고 있는 아이들의 낡은 운동화가 보였습니다. 평소 같으면 그 운동화를 보며 참 안타까우며 불행하다는 그런 생각을 했을 텐데 그날은 이 운동화를 보면서 감사의 기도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누군가는 걸을 수만 있다면, 내가 설 수만 있다면, 내가 들을 수만 있다면, 내가 볼 수만 있다면, 내가 말할 수만 있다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단 한 번의 간절함도 없이 매일 아무 일이 없는 일상의 삶을 살아가면서도 감사하는 삶을 살지 못하고 늘 불평하고 불만을 토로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읽었던 글의 저자는 이런 말로 그 글을 마무리하고 있었습니다. 화면을 좀 띄워주시겠어요?
놀랍게도 누군가의 간절한 소원을 나는 이루고 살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누군가가 간절히 기다리는 기적이 내게는 매일 날마다 일어나고 있, 있었습니다. 부자 되지 못해도, 빼어난 외모는 아니어도, 지혜롭지 못해도 내 삶에 날마다 감사하겠습니다. 날마다 누군가의 소원을 이루고 날마다 기적이 일어나는 나의 하루를, 나의 삶을 사랑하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행복해지는지 고민하지 않겠습니다. 내가 얼마나 행복한 사람인지 날마다 깨닫겠습니다. 나의 하루는 기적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은 매일이 기적입니다. 누군가가 그토록 바라는 하루를 우리는 아무렇지도 않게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일상에 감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모든 일상 속에서 어떨 때 감사해야 할까요? 첫째, 좋은 일이 있을 때 감사를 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말씀해 보십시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삶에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일에 기도하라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모든 문제를 풀어낼 수 있는 열쇠가 기도라는 겁니다. 그런데 모든 문을 열 수 있는 강력한 기도의 열쇠가 있다 할지라도 그 열쇠를 돌리는 방향이 잘못되면 그 철문은 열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마치 맞는 열쇠를 꽂고도 반대로 돌려서 문이 열리지 않는 것처럼 아무리 기도해도 기도의 능력이 발휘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기도하는 태도를 바꾸어야 합니다. 기도의 열쇠를 가지고도 문이 열리지 않는다면 이제 반대로 감사의 방향으로 돌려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감사함으로 기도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빌립보서 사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기도했다고 갑자기 어려운 상황이나 처지가 바뀌거나 변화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간구하며 감사하며 기도하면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안에 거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 평강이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바꾸어 놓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정한 감사는 상황의 안락함, 형편의 평안함, 처지의 완벽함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아직도 삶의 문제가 계속되고 상황이 어렵고 광야 같은 삶이 계속되어도 지금까지 지켜주신 하나님, 앞으로 지키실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나와 동행해 주실 것을 확신할 때 우리가 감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은 힘들고 어렵지만 우리가 상황을 넘어서서 감사할 때 우리의 삶에 평강이 임하고 나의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어떠한 형편 속에서도 자족함을 배웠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궁핍하든 풍부하든 배고프든 배부르든 상황과 형편에 지배당하지 않고 하나님께 늘 감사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진정한 신앙인의 자세라는 겁니다. 그러면 진정한 신앙인은 어떤 삶을 살아갈까요? 그 해답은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 말씀에 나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성경은 너희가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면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항상 기뻐해야 합니다. 고난 중에도 희망의 끝자락을 붙잡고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을 보십시오. 그는 수많은 고난과 고통 속에 살았습니다. 그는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붙잡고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다윗은 평화로운 삶 속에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역대상 십칠 장 일 절입니다. 우리가 현대인의 성경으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자기 궁전에서 살고 있을 때였다. 어느 날 그는 예언자 나단에게 보십시오. 나는 백향목 궁전에 살고 있는데 여호와의 법궤는 천막 속에 있어 하였다. 다윗은 나만 이렇게 좋은 궁전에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을 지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자 그 밤 하나님께서는 나단을 통해서 다윗에게 축복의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어떤 축복의 말씀을 하고 계십니까? 우리 역대상 십칠 장 팔 절부터 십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네 앞에서 너의 모든 대적을 파멸시켰다. 앞으로 나는 네 이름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사람 이름처럼 높여주겠다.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해 주었으므로 그들이 산은 옮겨 다니지 않아도 될 것이다. 사사들이 나라를 다스리던 시대부터 그들은 악한 민족들의 침략으로 많은 괴로움을 받아왔으나 다시는 그런 일이 없을 것이다. 너는 전쟁이 없는 태평세월을 누리고 네 자손들은 계속 이스라엘을 다스릴 것이다. 다윗은 하나님께 당연한 감사를 드렸을 뿐인데 하나님께서는 그 감사를 받으시고 당대의 축복뿐만 아니라 다윗에게 축복을 주셨을 뿐만 아니라 자손의 축복까지도 약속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는 당대에서 끝나지 않고 다음 세대의 축복으로 이어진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잊지 않고 감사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감사를 받으시고 더 큰 복을 허락해 주시고 나의 모든 삶의 영역과 우리의 다음 세대들까지도 책임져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는 감사로 끝나지 않습니다. 좋은 일이 있을 때 감사하는 것 어찌 보면 당연하지만 그 당연한 것을 하나님께 감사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는 큰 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사실을 믿고 여러분들이 늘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아무 일이 없을 때도 감사해야 합니다. 여러분, 좋은 일이 있을 때 감사하는 것 믿지 않는 사람들도 다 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아무 일이 없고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는 우리가 감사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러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이 기적이고 축복이기 때문입니다. 누군가가 그토록 바라던 건강, 가정, 자녀, 물질, 안전 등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면 그것 자체가 은혜이고 기적이기에 우리는 감사해야 한다는 겁니다. 성경에는 은혜라는 단어가 이백 번 정도 등장합니다. 이렇게 자주 등장하는 은혜와 함께 항상 따라서 나오는 단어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감사이다라는 거죠. 값없이 주어진 은혜, 그 은혜로 인해 우리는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은혜를 모르면 감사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실 감사할 일이 생겨서 감사하는 것은 일차원적인 감사이죠. 그 일차원적인 감사를 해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축복해 주시는데 아무 일이 없을 때 감사하는 이차원적인 이 감사를 한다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더 우리를 축복하시고 더 기뻐하실까요? 여러분, 오늘 아무 일도 없으셨습니까?
지금 평안히 살아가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그것이 은혜이고 축복임을 아시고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며칠 전 제가 운전을 하는데 후사경으로 뒤를 보니까 큰 아주 그냥 철근은 가늘고 긴 철근을 싣고 가는 차가 제 뒤를 따라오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아주 조심스럽게 천천히 운전을 했는데요. 차가 교통이 원활해지니까요, 갑자기 제 뒤에서 옆으로 탁 가더니 웽 달리면서 앞으로 저를 추월해서 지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추월해서 차가 앞으로 계속 가다가요, 갑자기 브레이크를 확 밟는 겁니다. 과속 단속 카메라를 보고 속도를 내다가 급브레이크를 밟은 겁니다. 그렇게 갑자기 속도를 줄이니 고정해 놓았던 철근들이 출렁이면서 요동을 치기 시작했습니다. 브레이크를 급하게 밟다 보니까요, 그 묶어져 있던 그 철근 하나가 앞으로 쑥 나왔다가 브레이크를 밟으니까 다시 예, 나왔다가 다시 들어갔습니다. 제가 뒤, 그 뒤에서 운전을 하고 있다가 철근이 앞으로 쑥 나왔다가 들어가는 그 모습을 보면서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와, 저 철근이 그냥 뚫고 들어왔으면 나는 여기에 없고 저기에 있겠죠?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단단히 그것을 잘 고정해 놓았겠지만 아무리 잘 묶어 놓았다고 한들 언제든지 철근이 풀릴 수 있는 건 아닙니까? 제가 그 모습을 보면서 아무 사고가 일어나지 않고 내 인생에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 것도 축복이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기뻐할 일, 축하할 일이 생기는 것도 좋지만 아무런 문제 없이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도 참 감사하다라는 것을 새삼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아무런 문제 없이 집에서 생활할 수 있고, 오늘 내가 숨을 쉴 수 있고, 편안히 누워서 잠을 잘 수 있고, 아침에 자고 깰 수 있고, 식사하고 갈 곳이 있고, 내가 할 일이 있는 것 모두 다 은혜 아닙니까? 그것이 은혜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된다면 우리는 감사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바라기는 오늘 하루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고 일상을 평범하게 살아가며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고난과 아픔 중에서도 감사해야 합니다. 일곱 번째 봄이라는 책에 보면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한 한 여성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녀는 의상 디자이너로 열심히 생활하던 자매였는데 어느 날 갑자기 병마가 찾아왔습니다.
스티븐 존슨 증후군이라는 희귀병에 걸려서 온몸의 살갗이 다 벗겨져서 전신 화상 환자처럼 변했고 손톱과 발톱이 녹아내렸다고 합니다. 우연히 먹게 된 항생제 부작용으로 이 병에 걸리게 되었다는 거죠. 그녀는 하루하루 참 살아가는 것이 버겁고 힘들었습니다. 하루에 두 차례씩 온몸의 살갗을 벗겨내야 하고 드레싱을 할 때마다 죽고 싶다는 생각밖에는 들지 않았다고 합니다. 눈은 열아홉 번의 수술을 해야 했고 머리털은 모두 다 빠졌고 엉덩이는 한 엉덩이로 붙어버렸다고 합니다. 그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였다고 하죠. 모든 희망이 무너져 내리고 절망 속에서 죽음과 사투하던 어느 날 병실을 찾아온 오빠가 동성의 그 손을 붙잡고 눈물 흘리며 기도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이렇게 짧은 기도의 기도문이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할 것 없는 하나 없는 이 상황 속에서도 감사합니다. 그녀와 그녀의 가족들은 이렇게 감사의 기도를 드렸다는 거죠. 여러분, 이 자매가 고통의 상황 속에서 어떻게 감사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그녀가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을 볼 수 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책의 말미에서 그녀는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아프기 전에 하나님을 몰랐습니다. 아픈 뒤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하나님의 큰 사랑을 알게 됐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저로 돌아가고 싶지 않아요. 나는 꽃을 보는 눈을 잃었지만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눈을 얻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살다 보면 상실도 아픔도 고통도 겪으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은 그 상황 속에서 감사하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이 감사할 수 있는 것은 지금까지 자신을 인도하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고난과 절망 속에서도 다음과 같은 기도를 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기쁨만 아니라 슬픔도 감사하겠습니다. 성공만 아니라 실패 속에서도 감사하겠습니다. 희망만이 아니라 절망 속에서도 감사하겠습니다. 가진 것 아무것도 없지만 그 없는 것으로 감사하겠습니다. 풍족할 때만 아니라 부족할 때도 감사하겠습니다. 건강만 아니라 육신이 아픔 가운데에도 감사하겠습니다. 생명만 아니라 죽음도 감사하겠습니다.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감사하겠다는 고백을 우리가 드릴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욥을 보십시오. 그는 모든 자녀와 재산을 한순간에 모두 잃고 말았습니다. 세상은 그에게 불평과 원망을 종용했고 아내마저도 소망이 없으니 불평하고 절망하라고 얘기했지만 그는 처절한 밑바닥 속에서도 하나님께 입술로 범죄하지 않았습니다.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다시 가져가시는 분도 하나님이신데 내가 뭐라고 불평하겠는가? 나는 지금까지 그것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와 찬양을 드린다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욥의 위대한 점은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나에게 많은 것을 주셨음에 감사했을 뿐만 아니라 모든 것을 잃은 순간 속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욥이 어떻게 모든 것을 잃은 순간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다시 회복시켜 주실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가져가셨지만 예전보다 더 좋은 것을 주실 분이 하나님이심을 알기에 욥은 감사할 수 있었다는 거죠. 여러분, 바라기는 기도할 때에 감사의 방향으로 열쇠를 돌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삶의 모든 문제가 일순간에 풀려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좋은 일이 있을 때도 감사, 아무 일이 없을 때도 감사, 환난 가운데에서도 감사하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더 좋은 것으로 공급해 주시는 놀라운 이런 역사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